맛있겠다. 신나라가 좋아하는 거다. 아니, 치즈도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먹어보자.
자, 이번 차량 트랙스, 어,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조립만 남았습니다. 어, 대기를 조금 많이 했던 차량이죠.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팔 일인가 구 일 정도, 어, 밑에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어, 오늘 작업한 차량이고, 원래는 며칠 더 기다리셔야 되는데 오늘 날짜가 빵꾸 나가지고 좀 올려가지고 완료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 사, 오 일 정도, 어, 빨리 작업을 하는 거죠. 어, 세라믹 알 십육으로 작업이 어, 완료됐고, 어, 보시다시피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작업은 상당히 수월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어, 며칠 전에 똑같은 차량 작업했을 때도, 어, 제가 그 부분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프론트 쪽으로 한번 가보셔도 어, 똑같이 lower arm subframe까지 작업 다 완료했고, 언더코팅이 도포 안 돼 있는 부분들은 방청제 투명 언더코팅까지는 도포를 다 완료했습니다. 어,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은 방청제 투명 언더코팅까지 도포가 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너 코팅 영상 초반에 잠깐 확인을 하셨을 거고, 이렇게 완료됐습니다. 차량은 언제 출고될지 모르겠어요. 오늘 출고될 수도 있고 내일 출고될 수도 있고, 일단 손님하고 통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셀토스입니다. 어, 작업 거의 다 끝났거든요. 이제 마무리 단계 있고 이제 마스킹 제거도 거의 다 했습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고, 어, 다음 주까지는 아무래도 어, 비를 예상을 하고 어, 저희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셀토스 그렇게 난이도가 있는 차량은 아닌데 사륜구동이라서 공간이 협소하거든요. 그래서 전처리 마스킹 할 때 외에는 어, 작업은 어, 다 수월한 편입니다. 어, 이제 한 1시간 정도 하면 어, 작업 다 끝날 것 같고, 어, 오늘 역시 세라믹 알 십육으로 작업이 진행이 됐거든요. 어, 손님 어, 근처에서 어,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 뭐 기다리고 계시니까 작업 끝나는 대로 바로 출고할 거고, 어, 저희는 보시다시피 원적외선 열처리 완벽한 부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건조가 된다는 거, 어, 그래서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 날에도 문제없이 그냥 바로 마음 편하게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목요일이고 이제 조립만 하면 끝나거든요. 어, 결과물은 항상 똑같이 상당히 깔끔한 모습으로 완성된 모습 확인을 할 수 있고, 어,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외에 추후에 문제 소지가 있을 만한 부분들도 빠짐없이 마스킹 후에 언더코팅을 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도록 시공 다 완료했고, 어, 프론트 쪽도 마찬가지 lower arm subframe까지 언더코팅 도포 다 완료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항상 방청제 그리고 투명 언더코팅으로 마감을 해드리죠. 어, 역시 언더코팅이 도포되지 않는 구멍 안쪽 부분 이너 코팅까지 다 완료했고, 이거는 전처리 과정에서 작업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아, 일단 지금 밖에 비가 오기 때문에 이대로 지금 아직 열처리 작동되고 있거든요. 어, 조금 더 건조를 시킨 다음에 조립을 할 거고, 어, 오늘도 작업은 이렇게 예, 마무리가 됩니다. 어, 저희가 작업을 할 때 보면은 이런 차량은 좀 시간이 조금 애매합니다. 어, 다른 차량들보다는 조금 일찍 끝나는 편인데, 어, 그러면 한 대를 더 하면 되지 않느냐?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한데 끝나면 또 저희, 저희가 야근 작업도 해야 되고, 그리고 다음 날에 지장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보다 이 일이 상당히 좀 고됩니다. 이렇게 맨날 더운 곳에서 일을 하고 계속 하루 종일 하늘만 쳐다보고 있어야 되고, 공기도 그렇게 좋지도 않고 또 환경이 열악한 곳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크게 무리를 하지 않고 작업을 하려고 하거든요.
자, 이번 차량 싼타페입니다. 어, 오늘도 비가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를 흠뻑 맞고, 어, 입고가 된 차량이고, 그래서 하부가 많이 젖어 있었습니다. 어, 그 청소 작업 그리고 전처리 작업 다 완료하고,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이번 차량 신차도 아니고 그리고 언더코팅이 돼 있던 차량입니다. 언더코팅이 돼 있긴 돼 있는데 탈거를 없이 그냥 작업을 했고, lower arm subframe 같은 경우에도 작업은 돼 있는데 마스킹 작업을 안 하고 그냥 했기 때문에 한 것 같이 보이지만 거의 안 돼 있는 그런 상태였거든요. 녹도 어느 정도 있었고, 그래서 재시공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차주님도 조금 멀리서 오셨거든요. 아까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삼척이라고 하셨나? 어, 했던, 했던 조금 멀리서 오셨어요. 기다리고 계시고, 아무래도 어, 좀 오염도 조금 있고 어, 이러다 보니까 청소 시간 작업 조금 더 걸렸습니다. 그래서 언더코팅 하실 때는 한번 할 때 제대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뭐 엉성하게 작업이 되면은 어, 뭐 부식 방지 효과도 어, 없을 뿐더러 오히려 차를 조금 더 지저분하고 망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번 할 때 제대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제일 빠른 날짜가 팔월 일일이시거든요. 네, 팔월 일일이 제일 빠르세요. 어, 그러면 예약을 하시는 건 아니시고요. 네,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야 되거든요. 통화해보고 연락 주시고요. 예약 날짜는 계속 바뀌세요. 네, 참고하고 계세요. 예, 예, 그렇죠.
자, 오늘의 차량 싼타페 작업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시카가드 엠에스 폴리머로 작업이 완료됐고, 처음 보셔서 아시겠지만 언더코팅이 되어 있던 차량입니다. 언더코팅 자체는 전부 다, 다 되어 있었는데 마스킹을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주의, 그리고 이런 부분들 주의는 거의 안 돼 있는 상태였거든요. 이게 전처리 밑작업, 마스킹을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을 피하려고 하다 보면 어, 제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전처리 마스킹 작업 상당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언더코팅 도포 시간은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대부분 밑작업 그리고 후처리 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언더코팅 시공 시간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냥 탈거만 하고 마스킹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피해가면서 작업을 한다면 한 시간 만에 끝날 수도 있고, 작업이 조금 밑작업을 충실하게 하고 이렇게 밑다짐을 충실하게 하다 보면은 다섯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여섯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혼자서 하면 뭐 아홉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이렇게 어떤 방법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작업 시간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lower arm subframe까지 언더코팅 도포 다 완료했고, 나머지 부분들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방청제랑 투명 언더코팅까지는 도포를 다 완료해 드렸습니다. 자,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전처리할 때 이너 코팅하고 그리고 투명 언더코팅 밑작업 보강을 해드리는데, 투명 언더코팅 밑작업 하는 거는 그렇게 많은 부분을 하지는 않았어요. 어차피 언더코팅이 도포가 돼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해봐야 소용이 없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차피 언더코팅을 하실 거면 아무것도 안 된 상태에서 들어오시는 게 아무래도 퀄리티 면에서도 훨씬 나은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실 때는 뭐 결과물 똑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밑작업 언더코팅을 도포하기 전에 전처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은 달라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바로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안 돼 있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도 비가 오는 가운데에서도 작업은 깔끔하게 완성이 됐고, 보시다시피 건조는 확실하게 다 됐습니다. 원적외선 열처리로 건조를 하기 때문에 건조는 상당히 빨리 되는 겁니다. 저희가 언더코팅 시간이 두 사람에서 했을 때도 좀 많이 걸리는 편인데, 이게 열처리 장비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은 하루 종일 하루 만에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 저희는 열처리하는 과정이 상당히 많거든요. 방청제 도포하고 건조하고, 그 다음에 이너 코팅, 투명 언더코팅 보강하고 건조하고, 그리고 언더코팅 도포하고 건조하고, 이렇게 건조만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 열처리기를 사용을 안 한다면 하루 만에 끝내기가 힘들겠죠. 어, 그래서 언더코팅 하실 때는 어, 이런 시설도 한번 충분히 고려한 후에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이제 다 됐으니까 이제 바로 조립할 거고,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라서 이번 주 마지막 차량이고, 저희가 토요일은 일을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내일은 저희가 쉬는 날이거든요. 자, 그렇게 알고 오늘 이번 주 차량 마무리하겠습니다.